물론 2007년도 소시오 회원이 급증하게 된 데에는 뭐 우리 정책이 신선했던 부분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팬들의 큰 성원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었다고 볼 수 있겠죠.
소시오는 오히려 할인된 가격이에요. 다른 소시오들께서는 오히려 더 낮은 가격이 아니냐고 말씀하실 정도죠.
그러니까 소시오 분들께서 구단을 직접 운영해 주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팬들께서 나의 팀 FC서울을 위해서 진정한 주인으로서 그 시즌 티켓을 구입을 해주시는 거죠. 그 시즌 티켓을 구입해줌으로써 선수들은 더욱더 열심히 뛰고 구단 직원들은 더욱더 열심히 마케팅도 하고 노력도 하면서 정말 팬들한테, 구입해주신 시즌 티켓 팬들한테 기쁨을 주는 거죠. 그런 측면이면 절대 비싼 가격이 아니에요.
그렇죠. 솔직히 10,000원보다 선물이 더 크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게 FC 서울만의 사랑 나누기 방법입니다. 경기장 오셔서 보시겠지만 어린이들 많이 기뻐하고 많이 즐거워하거든요.
저는 어린이에게 정말 꿈과 희망을 주고 싶어요. 그 어린이가 자라서 가정을 이룰 거고 나중에 자기가 아버지가 돼서 그 자식과 손잡고 FC 서울을 응원할 수 있는 그게 우리의 꿈이고 언젠가 저희가 반드시 이뤄낼 겁니다.
FC 서울의 주인인 소시오들을 위해 열심히 일할 겁니다. 모든 서울 시민들이 소시오가 될 그날까지요.
2008년 소시오 화이팅!
꼭 사세요. 안 사면은 슈팅 때릴 겁니다. 감사합니다.